문장의 어순이 어떻게 되죠?
주어, 목적어, 목적격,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죠. 근데 목적격 보어로 쓸 수 있는 게 뭐뭐 있지?
명,
명사 보어로 쓸 수 있고 형용사 보어로 쓸 수 있죠.
형용,
형용사 부산이 문제 나오고요. 그 다음에 to부정사 보어로 쓸 수 있고 동사 원형도 보어로 쓸 수 있지.
투부, I,
지각동사, 사역동사일 때 ing 보어로 쓸 수 있고 수동일 땐 pp도 보어로 쓸 수 있고요. 또 명사절, 접속사 플러스 주어 동사도 보어로 쓸 수 있죠.
명사절,
그래서 문장이 좀 길어지고 해석이 좀 복잡해지니까 잘 알아야 돼. 해석은 주어는 동사에 있다, 목적어가 보어하게 라고 해석하면 되죠. 그래서 5형식 위주로 네, 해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 기네요. 네, 해볼까요?
만약,
아, if 다음에 were to가 나오면요, 혹시라도라는 뜻이거든요. 별로 일어날 일이 없을 때 쓰는 표현입니다. 만약 내가 혹시라도 시도한다면, 네, 뭘 시도한다면?
시도, 사전,
사전 준비를 시도한다면, 이게 뭐냐면,
거친,
대략적인,
정,
네, 뭐에, 대략적인 정의인데, 뭐에 대한 정의?
내가
내가 의도하는 것에 대한 대략적인 정의죠. 뭐에 의한?
현대,
현대화에 대한. 그렇죠? 현대화에 정한다면, 그렇죠? 그렇다면, 난 아마도 그것을 부를 텐데, 뭐라고 부를 거야?
나는 아마
이게 call이 대표적인 5형식 동사지. 주어가 부르다, 목적어를 보어라고. 이게 보어죠. 네, 이게 보어자이죠. 나는 그것을 부를 텐데 뭐라고 부를 거야?
중요한
중요한 변화. 인간 사회에서의 중요한 변화라고 부를 것이다. 근데 어떤 변? 얘가 뭘 꾸며주고 있죠?
change
Change 꾸며주고 있죠. Have한 거 보니까. 근데 뭐 하고 있는? 일어나고 있는. 어디서? 빼야 되겠지?
현대 시대,
현대 시대에 일어나고 있는 인간 사회의 중요한 변화라고 그걸 정의할 것이다. 네, 이런 얘기죠. 네. 아, 다시 한번 해볼게요. 네. 그러니까 이게 형용사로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내가 보기에는. 네, 다시. 만약 내가 혹시라도 시도한다면 사전에 그리고 대략적인 정의, 뭐에 내가 의미하는데 현대화라는 것에 의해서 내가 의미하는 정의를 사전에 미리 대략적인 정의를 한다면 나 아마 그걸 부를 텐데 상당한 변화, 인간 사회의 상당한 변화라고 부를 것이다. 네, 일어나고 있는 어디서? 현대 시대에서. 네, 하나 오류가 하나 있고요. 네, 그 다음 거 들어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400, 네, 50번. 그 다음에 볼까?
그리고
그리고 일반적인 사용, 불의 사용, 네, 모처럼 삽입, 모처럼 이거 얘가 동사지? 모처럼 인류학자인 이 사람이 말한 것처럼 일반적인 정의적인 불의 사용은 그것은 imply
인류학자
암시한다. 그래서 뭘 암시해? 사랑을 암시하는 거죠.
인간이
근데 어떤 사랑? 뭘 가진?
충분한 통찰력.
충분한 foresight. 통찰, 앞을 보는 능력이니까 앞을 보는 능력을 가진 인간이죠. 근데 뭐 하기 위한? 뭐하는?
계속.
유지하는데, 이것도 이게 제일 대표적인 또 5형식 동사죠. keep, 유지하다, 목적어를, 네, 보호하게. 네, 이렇게 되는 거죠. 또 keep 목적, keep 또 나왔고, 목적어를 보호하게. 이런 식이죠. 그죠? 다시 해볼게. 아, 근데 이것도 아닐 수 있으니까 확인해 봅시다. 유지하는 건데 뭘 유지하는 거야? 뭐의 공급?
될.
연료에 대한 공급을 어떻게 유지하는 거야? 네, on hand.
손, 능숙하게.
손에 있게 유지하는, 능숙하게, 손에, on hand. 이게 보호구나, 이게. 읽어보니까. 얘가 보호다. 그지? 그러니까 주 목적을 보호하게 유지하는 거야. On hand하게 유지한다는 말은 뭐죠?
손에 있게.
손에 있게, 불을 지피는데 충분히 능숙하다는 거. 이거 능숙하게 해야 되냐? 손에 있고 능숙하게, 충분히 능숙하게 유지하는 거죠. 뭐 하기 위해서?
불이 계속
불이 계속되게 하기 위해서죠. 그걸 의미한다. 그래서 다시 한번 볼게요. 문장이 복잡하네요. 아, 일반적인 사용, 불의 사용, 이 사람이 말한 것처럼 불의 사용을 암시하는데 뭘 암시하냐면 사랑을 암시하는 거야. 근데 어떤 사람이냐면 충분한 foresight를 가진 사람, 통찰력을, 능력을 가진 사람이지. 근데 어떤 능력이냐면 그 공급, 연료의 공급을 손에 있게 유지하고 능숙하게 유지하는 능력이죠. 근데 뭐 할 만큼 충분히? 불을 계속 유지할 만큼 충분히. 그러니까 keep이 대표적으로 목적어 다음에 보어가 나온다. 네, 보어 찾기. 네, 벌써 알지만 5형식 문장이 들어가면 문장이 이렇게 말이 좀 꼬여요. 우리말에는 5형식이라는 개념이 거의 없거든, 사실은. 네. 이렇게 보겠습니다. 이것은 되어졌다.
되어져.
몇몇 실험에서 되어졌다.
실험.
미국에서.
미국.
그죠? 그리고 그 실험에서 사람들은 네, 만들어졌죠. 뭐로 만들었어?
보도.
보도록, 뭘 통해서? 작은 구멍을 통해서 보도록 만들어졌죠.
작은 구멍.
그렇죠? 근데 어디로? 특별히 만들어진 건데, 뭘로 만들어진?
만들어.
Distorted wall, distorted, 삐뚤고 왜곡되어진 벽을 가진 방으로, 이게 왜 뭐지?
비틀.
이게 왜 갑자기 앞에서 꾸며졌네? 희한하네. 어쨌든 이렇게 꾸며진 거 같지? 특별하게 만들어진 방인데 왜곡된 벽을 가진 특별하게 만들어진 방이죠. 여기서 뭘 낸 거냐면, 요즘 우리 5형식 파트잖아. 여기서 뭐 낸 거니? 그래서 어떤 파트 낸 거니?
네. 5형식 이거 왜 냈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해보면, 아, 그러니까 made가 사역동사잖아.
네.
사역동사는 목적어 다음에 뭐 나오죠? 동사 원형 나오죠.
동사 원형.
근데 얘가 수동태로 바뀌면 목적어 앞으로 나오고 수동태로 바뀌고 동사 원형이 뭐로 바뀌어야 돼? 네, to부정사로 바뀌어야 되는 거. 요거 보어 찾으려고 낸 것 같아. 그죠? 네, 다시 해볼게요. 이것이 되어졌다. 몇몇 실험에서 미국에. 근데 그 실험에서 사람들이 만들어진 거야. 작은 구멍을 통해서 보도록 만들어진 거야. 어디를 보냐면 특별히 만들어진 방을 보도록 만들어진 거죠. 네, 왜곡되어진 벽을 가지. 왜곡된 벽이란 건 어떻게 해석했니? 어떻게 말하면 탁 시원한 시간에 이렇게 되는 방이죠.
시행사.
그죠? 약간 삐뚤어진 방 이렇게 하면 되겠지. 네. 그 다음에 453번.
그는 습관을
452번. 그런 습관이 있었어. 근데 어떤 습관이야?
교실에
교실에 오는 습관이죠. 뭘 가지고?
현미경.
현미경을 가지고. 얘랑 얘랑 평형 좋았죠? 그리고 우리 모두를 부른 거죠.
불
근데 뭐 하도록 부른 거야?
보드.
보도록. 그것을 통해서 보도록 부른 거죠. One after another. 하나 차례차례. 그래서 그는 네, have 항상 조심해야죠. 왜? 근데 would는 습관 뭐뭐 하곤 했다고요. Have 왜 체크해야 되지? 요걸 보는 순간 have는 사역이 되는 거죠. 그지? 사역동사죠. 그리고 그는 만들곤 했죠. 우리가 뭐 하도록? 그리도록. 어디에?
칠판.
칠판에 그리도록 만들게 했죠. 뭐를 그리도록 만들게 했어?
우리가
우리가 본 것을 그리도록 만들게 한 거죠. 사역동사는 보통 let, make, have인데 네, 여기서 사역동사가 제일 시험에 어렵게 나올 때 어떤 동사가 나왔을 때 어려워? 이 동사가 나왔을 때 어렵죠. 못 찾죠. 그냥 목적어 다음에 동사 원형을 보기 전까지는 얘가 무슨 뜻인지 알 수가 없거든. 그죠? 네, 사역동사 5형식 보겠습니다. 네, 453번.
허락.
이것도 마찬가지지? let 나왔죠? 목적어 나왔지? 그 다음에 이거 뭐야? 보어죠. 동사 원형. 그죠? 만들자. 우리가 매일매일 잠깐 동안 뭐하게 만들자? separate. 우리의 손가락을 분리하게 만들자. 뭘 만들도록? 부위를 만들도록.
우리를 만들도록.
맞죠? 뭐로서? 매일매일의 승리의 상징으로서.
승리의
뭐보다는?
실패.
실패라기보다는. 맞죠? 은유적인 표현인 것 같아요. 그죠? 매일매일 승리감을 가지고 살아가라는 얘기인 것 같지? 사역동사 let. 네, 454번. 봅시다.
그는 말했다.
그는 말했다. 나는 화학자다.
나는 화학.
만약 내가 cooperative store라면, cooperative store?
만약 내가
내가 뭐라면?
협동적인.
만약 소비조합 매점. 소비조합 매점이나 갑자기?
네. 네, 해볼게. 소비 조합 매점이래. 내가 소비조합 매점이고 가족의 호텔이 combined 결합된, 그러니까 이것과 이것이 결합된 것이라면 가정법인가 보죠?
결합.
그러면 나는 뭐 할 수 있을 거냐면 너에게 oblige 할 거래. Oblige. Oblige는 뭐죠?
호의.
원래 이게 강요하다 그러거든요. 근데 여기 호의를 보이더라고 생각하면. 네, 아무튼 너에게 호의를 보일 수 있을 거래. 계속 가볼게요. Being only a chemist가 주어죠. Cause가 동사고요. Cause A to B 얘가 이제 보어죠. 네, cause A to B, A가 B하도록 야기하다 해서 얘가 보어죠. 동사에 따라서 이 to부정사 오는 경우가 있지, 보어로. 네, 뭐 하는 거야? 단지 화학자인 것이 나한테 야기하는 거죠. 뭐 하도록 야기하는 거야? 뭐 하지 않도록 야기하는 거야? Prescription. Prescription? Prescription이 뭐지? Pre가 앞전자고요. 네, script가 문서거든요. 미리 문서 써주는 거 뭐지? 네. 처방전이죠. 처방전을 따르지 않으라고 말하는 거 이야기하는 거죠. 이게 뭔 말이니? 왜 이렇게 말이 어려워? 이게 뭔 말일 거 아니야? 이게 뭔 말이니? 나는 약사이다. 내가 만약 소비조합 매점과 가족용 할인 호텔을 합병했다면, 합병했다면이 어딨어? 아, conver로 그러면 당신에게 호의를 보여줄 것이다. 단지 약사이기 때문에 처방전을 따르진 않는다. Chemist가 약사라고 나왔네요, 우선. 네, 다시 해볼게요. 네, 나는 약사다. 그렇죠? 만약 내가 소비조합 매점이거나 아니면 가족의 호텔이 combine 되어진 것이라면 난 아마 너에게 호의를 베풀 건데 내가 약사라는 것이 야기하는데 나를 뭐하지 않도록 야기한다? 처방전을 따르지 않도록 야기한다. 약사라서 아니고 못하겠다는 얘기인가? 앞뒤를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이게 영어가 어려운 게 뭐냐면 내가 알고 있는 그 단어의 뜻이 아니고 막 딴 뜻으로 들어갈 때 되게 어렵거든요. 그죠? 네, 아무튼 oblige가 호의를 베풀다라는 건 나도 처음 알았습니다. 네, 경험적으로 알 수밖에 없죠, 뭐. 네, 그 다음에 455번.
아이들은
아이들은 conditioned 되어진다. 그죠? 컨디션 된다는 말은 뭐죠?
조건화.
조건화 되어지는 거죠. 뭐 하도록? 보도록. 모든 문제를 보도록. 그죠? 네. 근데 어떤 문제야? 해결되어지는데
30, 60.
30분이나 60분 안에 해결되는 거죠. 어디서?
TV에.
TV에서. 이것도 미리 설명을 드리면 see 지각동사고 목적어고 얘가 보어죠. 모든 문제 해결하는 게 아니라 해결되어지는 거죠. 맞죠? TV에 나온 모든 건 해피엔딩으로 끝난다는 얘기지.
그래서 그들은 뭐 하는 거야? 빠르게 낙담되어지는 거지. 뭐에 의해서? 어떤 활동에 의해서 낙담되어진 거죠.
다른
어떤 활동? 약속하는데 뭘 약속하는?
덜.
네, 즉각적인 만족 그 미만의 것을 약속하는 활동에 의해서 낙담되는 거죠. 40분, 30분에 60분 안에 해결돼야 되는데 해결이 안 되면 되게 낙담한다는 거죠. 네, 이것도 뭐 어떤 내용인지 알 것 같고요. 아무튼 그러니까 지각동사를 정리하자면 지각동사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나올 수 있는 건 세 가지인데 동사는 나올 수 있고 ing 나올 수 있고 pp 나올 수 있는 거죠.
아이.
그러니까 이 자리가 시험에 나오죠. 학교 시험에 많이 나오죠. 수능에는 깊이 안 들어가는데 학교 시험에는 네, 나오죠. 해볼까요? 네, let 또 나왔고요.
우리.
그 다음에 얘가 같이 보여, 짝으로 같이 보여야 되겠지? 사역동사니까. 네, 하면 만들자. For the sake of는 뭐죠?
뭐뭇을.
뭐뭘 위해서? 논쟁을 위해서 우리가 우리를 만들어줘라. 뭐하게 만들어줘라? assume.
추정.
추정하고 가정하고 생각하게 만들어줘라. that 이하를. 뭘 생각하냐면 뭐 했을 때? When 접속사하고 여기 가로쳐야 되겠지? 얘가 주어 동사죠? 네, 이렇게 되겠지? 근데 뭐 했을 때?
적인.
극적인 퍼포먼스. 퍼포먼스. 퍼포먼스 뭐죠?
공연.
공연. 여기가 극적인 theater에서 나온다는 겁니다. 연극의 극장 이렇게 되겠다. 연극의 공연에서 몇몇 60%에서 70%의 좌석이 채워졌을 때 우리는 objectively 객관적으로 justify 정당화되어지는데 말하는 게 정당화되죠.
60. 관. 정당화.
뭘 말하냐면 이 연극이 moderately 적당히 잘 attended 참여되고 있구나.
땅. 참석된.
관객이 꽤나 들었구나 라고 말하는 게 정당화되는 얘기죠. 빨리 할게요. 이것도 어렵지 않습니다. 만들자. 우리는 논쟁을 위해서 가정하게 만들자. 뭘 가정하냐면 네, 어떤 극장의 공연에서 이만큼의 좌석이 채워졌을 때 우리가 객관적으로 정당화되어지기를 말하는 게 정당화되어지는데 이 연극이 적절히 사람이 다 채워지고 있구나라고 말하는 게 합당하다고 정당화되어진다고 가정하게 만들어 봅시다. 또 뭐 앞뒤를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Let 사역동사. 네, 457번. 전반적으로 무지하게 기네. 7번.
그는 매우 단순하고
그는 정말로 단순하고 거의 uninteresting.
흥미가
흥미롭지 않은 사람이죠. 그러니까 딴 사람을 흥미롭게 만들지 않는 사람이라는 얘기지. 그지? 하지만 모든 이런
없는. 궁금함과.
궁금함, 그에 대한 궁금함이 사역동사, 목적어, 동사원형 만들었는데 그를 보이게 만들었죠.
고유의
근데 어떻게 보이게 만들었어? Enchanted.
마법의.
내 마법에 걸린 어떤 캐릭터처럼 보이게 만든 거죠. 더 신비롭게 만들었다는 얘기죠. 그리고 그는 반응했는데 그들의 romancing에 반응했죠. 그죠? 근데 뭐함으로써 반응했어? 만들므로써, 뭘 만들므로써?
평범하지 않
특이한 행동을 만들므로써 반응한 거죠. 근데 그 특이한 행동이 어떤 행동이냐면 매우 그의 단순한 속성에 비춰서는 매우 foreign, 이질적이고 특이한 행동이었던 거죠.
이질적.
그지? 네. 걔가 대충 어떤 사람인지 알겠지? 네. 그래도 빨리 해볼게요. 그는 정말로 단순하고 별로 흥미가 갖지 않은 사람이었지만 모든 그에 대한 궁금함이 그를 보이게 만들었어. 매우 어떻게 보이게 만들었어? Enchanted. 신비로운 캐릭터로 보이게 만들었어. 그리고 그는 반응했는데 그들의 romancing에 반응했죠. 뭘 만들므로써? 특이한 행동을 만들므로써 매우 이질적인 그의 단순한 속성에는 본성에는 이질적인 네, 행동을 만들므로써죠. 네. 458번.
그러나
네, 꾸며주겠지? 지식, 얻어진, 뭐에서 얻어진?
현실적인 경험
실제적인 경험, 뭐의 작업에, 기계의 작업에 실제적인 경험에서 만든 지식이 enable A to B고 얘가 뭐죠? 네, 가능하게 만드는데 내가 뭐 하는 걸 가능하게 만들어? Affirm. Affirm 뭐니? 확인하고 단언하는 걸 만들죠. 뭘 단언하게 만들어? 없다는 것을. 진정한 경제적 이점이 없다는 것을 사용에는, 뭐에 사용에는? 이런 ingenious. 이것도 앞에 나왔던 것 같은 건데 article이 뭐죠?
네, 그 도구
Article이? 도구, 물건, 물품 이런 얘기지. 근데 ingenious한 뭐죠?
독창적
독창적인 이런 물건의 사용에는 경제적인 이점이 없다는 것을 확인하게 만드는 거죠. 그지? Enable A to B. 네, 두 개만 더 하겠습니다. 네, 459번.
그들의
그들의 매우 빠른 스피드가 enable A to B 또 나왔네요.
빠른 스피드
가능하게 했는데 그들이 일하는 걸 가능하게 됐죠.
일하는
어떻게?
현
그러니까 실시간으로 일하는 걸 가능하게 한 거죠. 그리고 제공했는데 뭘 제공한 거야?
그리고
즉각적인 정보를 제공하는 거죠. 진행되고 있는 과정에 대한. 그렇죠?
그리고 수단
그리고 means는 뭐죠? 이렇게 되고, 네, 이렇게 되는 거죠. 지금 구조가, 네, 아마 이렇게 되는 거. Enable A to B, enable A to B, enable A to B 이렇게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죠? 그리고, 네, 뭐의 수단에 의해서, 이런 정보의 수단에 의해서 뭐 하는 걸 가능하게 했냐면, 이 과정을 컨트롤, 조절하고 통제하는 걸, 네, 가능하게 한 거죠.
조 조절
마지막 하나입니다. Enable A to 또 나왔고. 네, 마지막 460번. 뭐에 불구하고,
유도
이 가져온 것 같이 그것이 점점 쉬워짐에도 불구하고 뭐 하는 게?
음
이동하는 게, 한 장소에서 또 다른 장소로 이동하는 게 쉬워짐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무능력, 뭐 하는 무능력? 서로서로 의사소통하지 못하는 그 무능력이 give rise to는 뭐죠?
소통
cause야 야기하다. 야기했는데 뭘 야기했어? 엄청난 수많은 오해를 야기한 거죠.
오해.
그 얘랑 얘랑 통구조죠. 그리고 그렇게 못하는 것이 만드는데, 아, 얘도 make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얘가 보어죠. 네, 보어 형용사가 쓰인 거죠. 그죠? 네, 그리고 만드는데 진짜 접촉, 사람 간의, 다른 국적을 가진 사람 간의 그 진정한 접촉을 불가능하게 만든 거죠.
실제 불가능.
네, 마지막이니까 다시 하겠습니다. 뭐일지라도, 점점점 쉬워질지라도, 장소마다 이동하기 쉬울지라도, 비행기 타고 가는 게 쉬워질지라도, 우리가 서로서로 의사소통하지 못하는 것이 야기했는데 수많은 오해를 야기했고, 의사소통하지 못하는 것이 진정한 접촉, 다른 나라로부터의 사람들 사이에서의 진정한 접촉을 불가능하게 만들고 있다. 그죠? 그리고 얘가 하고 싶은 말은 이제 커뮤니케이션 능력에 대한 부분.